한때 먼 숲속 인적이 드문 곳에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에는 자발적으로 자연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 살았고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영위했다. 매일같이 해가 뜨면 산으로 사냥을 나가고 강가에서 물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했다. 이들은 규칙이나 법에 얽매이지 않고 순수한 자연의 질서 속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라 믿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물고기를 잡다 보니 점점 물고기가 줄어들었고 사냥감도 희귀해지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더 많은 물고기와 사냥감을 요구했고 종종 다툼이 일어났다. 이런 갈등이 심해지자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다. 자유를 누리는 동안에도 자신들이 함께 살아가며 얻는 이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때 이 마을에서 가장 현명하다고 칭송받던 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루소의 사회계약론을 기본으로 하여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고자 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을 큰 나무 아래로 불러 모아 이야기를 시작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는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는 우리가 가진 자유 때문에 오히려 서로의 삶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 상태에서는 각자의 생존을 위해 경쟁해야 했지만 이제는 서로를 보호하고 협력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노인의 설득은 계속되었다. 루소는 우리에게 자유와 조화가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사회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이 계약을 통하여 우리는 각자의 작은 자유를 공동체의 큰 이익을 위해 양보하지만 그 대신 더 큰 안정과 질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노인의 말을 듣고 각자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저항과 기대 사이에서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내 서로의 비판과 논의를 거친 후 그들은 각자의 생각을 하나로 모았다. 마침내 그들은 집회를 열고 그 자리에서 선출된 대표들이 사회계약에 대한 구체적인 조항을 작성하기 시작했다. 모든 사람은 일정량 이상의 물고기나 사냥감을 잡지 않기로 합의하였으며 마을의 공동 자원인 숲과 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규칙도 정해졌다. 또한 마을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방어군을 조직하고 필요시 공동체의 안녕을 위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회의를 정기적으로 소집하기로 하였다. 이 사회계약을 통해 마을은 더 이상 혼란의 연속이 아니었다. 이제 사람들은 서로 협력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고 그들의 삶은 이전보다 풍요로워졌다. 서로 간의 믿음과 신뢰는 더욱 돈독해졌으며 더 이상 자신의 필요를 위해 서로 다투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그저 먼 옛날이 전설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우리 사회에서 여전히 통하는 진리다. 우리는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안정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며 이러한 조화가 이룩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이 마을의 예시를 통해 생생하게 실감할 수 있다. 이리하여 노인의 지혜와 루소의 사상이 결합하여 인간과 자연, 자유와 조화가 어우러지는 행복한 공동체가 탄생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 마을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전해지며 진정한 자유와 협력의 가치를 일깨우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아주 특별한 회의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 회의는 빅리버 마을 회의라고 불렸는데 그것은 인간과 동물들이 함께 모여 공통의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회의는 피터 싱어의 평등 고려의 원칙의 영향 아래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의에서 일어난 사건은 마을의 모든 구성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회의 첫날, 인간 대표인 앨리스와 동물 대표인 올리버 올빼미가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앨리스는 마을에 도입된 새로운 공원 개발 계획에 대해 설명했고, 올리버는 이로 인해 파괴될 숲과 그곳에 사는 동물들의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올리버는 우리도 고통을 느끼며 우리 터전이 사라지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인간 중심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마을 내 모든 생명체의 이익을 함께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호소했습니다. 회의장에 있던 사람들은 술렁거렸지만 곧이어 마이크를 잡은 스티브는 자신이 기르던 개 찰리가 가족과 다를 바 없이 소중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찰리도 저와 같이 행복과 고통을 느낍니다. 찰리의 이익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이곳에서 더 이상 동물 친구들과 마을을 공유할 수 없을 겁니다. 라면서 모든 사람이 더 큰 시야에서 문제를 봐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회의 도중 돌고래 대표인 델피가 수중 스크린을 통해 메시지를 전할 때였습니다. 델피는 여러분, 우리는 바다에서 인간이 내린 결정에 따라 큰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물속에서 헤엄치며 겪는 기쁨과 슬픔을 여러분과 똑같이 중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활 터전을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라며 뜻을 전달했습니다. 델피의 말에 사람들은 자연스레 수긍하게 되었고 복합적인 환경 문제에 대해 공동의 해결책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회의에서는 공원 개발 계획을 사람들이 즐기는 공공장소와 동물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보호구역으로 나누는 새로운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즐기는 산책로가 동물들의 서식지를 침범하지 않도록 배려했고 모든 구성원들은 조금씩 자신의 이익을 양보했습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빅리버 마을은 진정한 공존의 의미를 배웠고 그에 따라 발전된 공동체 모델을 다른 마을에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피터 싱어의 평등 고려의 원칙은 그렇게 마을의 조화로운 삶을 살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사람들은 그의 이론이 주는 메시지는 단순한 윤리적 명제를 넘어 실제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람과 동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빅리버 마을은 결국 피터 싱어의 원칙을 중심으로 모두가 조금씩 희생하고 배려함으로써 진정한 공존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성공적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의도라는 개념이 동화 속 마을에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던 시절이 있었다. 이 마을에는 행동의 숲이라는 신비한 숲이 있었는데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의도를 맑은 물에 비춰보며 명확하게 볼 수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철학자 엘리자베스 앤스콤은 이 마을을 방문했고 그녀의 방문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그녀는 의도의 본질에 대한 답을 찾아 이곳에 왔다. 앤스콤이 숲으로 들어가자 그녀는 숲의 중심에 있는 반짝이는 호수에 다가갔다. 호수는 말하자면 마을 사람들의 행동을 통해 드러난 모든 의도를 비출 수 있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그 호수에 손을 담그고 조심스레 물었다. 오, 신비의 호수여, 당신은 어떻게 이 모든 의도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까? 그러자 호수가 대답하기 시작했다. 나는 사람들의 마음속 가장 은밀한 부분을 볼 수 있어. 그들에게 왜 이 행동을 하려는지, 그리고 이 행동이 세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를 알려주지. 중요한 것은 행동이 아니라 행동의 배경과 의도란다. 엔스콤은 흥미로운 눈빛을 반짝이며 마을 사람들에게 이 호수의 힘을 설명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각자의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가 무엇인지 생각해보라고 제안했다. 잠시 후 그녀는 의도와 행동의 미로라는 게임을 제안하기로 했다. 이 게임은 마을 사람 각자가 그들의 행동과 의도를 나열해보는 것이었다. 참가자들은 자신이 하루 동안 행했던 행동을 적고 각 행동의 의도를 설명해야 했다. 예를 들어 마을의 빵집 주인은 나는 오늘 아침 빵을 만들었으니 사람들을 배불리게 하려는 의도였다고 썼다. 하지만 그 문장은 곧 의도 호수에 비친 후 다른 해석을 낳았다. 호수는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당신의 깊은 의도는 단순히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당신의 빵을 즐길 때 느끼는 행복을 보는 것이었네. 이해의 순간은 마을에 알림이 울리듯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그저 일상적인 사건이 아니라 의도라는 명확한 동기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심지어 아이들조차 서로에게 사과할 때도 단순한 말 대신 정말로 미안해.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어. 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엔스콤은 이 작은 마을의 변화를 골똘히 바라보며 의도가 단순한 심리적 상태가 아니라는 이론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다. 그녀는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의도를 더 많이 인식할수록 그들의 삶이 얼마나 더 의미 있고 윤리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이 의도 호수를 둘러싼 엔스콤의 이야기를 들으며 행동과 선택의 무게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저 주어진 행위를 넘어 행동이 왜를 파악하고 그 왜 속에서 더 나은 인간 존재로 거듭나는 길을 찾은 것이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행동을 넘어 더 큰 이야기를 꿈꾸었다 해도 나는 보이지 않는 것이 그들의 삶에 시를 썼기 때문이다. 그리고 엔스콤은 그날 밤 별들이 반짝이는 마을의 언덕 위에 홀로 서서 미소 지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이 의도의 파워를 이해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 역시 철학의 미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기분이 들었다. 의도는 우리 삶의 등대와도 같다. 고 그녀는 조용히 입속으로 중얼거렸다. 그 빛을 따라 나아가면 우리는 어디든 도착할 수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지극히 평범한 노인 한 명, 이안이 살고 있었다. 이안은 매일 아침 호숫가를 따라 산책하며 자연의 소리를 즐기고 저녁이 되면 모닥불 앞에 앉아 하루를 반추하는 사색가였다. 그런데 마을엔 이안과 정반대로 세상 모든 것을 간파했다고 자부하는 젊은 청년 제이크가 있었다. 제이크는 항상 자신이 모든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으며 모든 인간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다고 자신했다. 어느 날 두 사람은 마을 광장에서 우연히 마주쳤다. 제이크는 이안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 이안 아저씨, 모두가 아저씨를 지혜롭다고 하지만 사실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마을 사람들을 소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지요. 아저씨도 제 조언을 들어보시는 게 어때요? 이안은 미소를 지으며 제이크를 바라봤다. 제이크, 그럼 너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거나 완전히 성찰할 수 있니? 제이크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다.
물론이죠. 제 자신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죠. 제 욕망, 믿음, 미래에 대한 계획까지도요. 이안은 경의 어린 눈으로 제이크를 응시하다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기로 마음먹었다. 젊은 시절, 나도 너처럼 모든 것을 이해했다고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단다. 이안은 깊은 호흡을 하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어느 해 여름, 나는 한 외진 숲속 깊은 곳에서 여러 날을 보냈단다. 그때 나는 나를 완벽하게 이해하려는 목표를 세웠고, 그곳에서의 고요한 시간은 나에게 딱 맞는 기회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처음 며칠은 나 자신을 철저히 관찰하고 모든 감정의 흐름을 기록하며 보냈단다. 그러나 점점 더 깊게 빠져들수록 나는 오히려 혼란스러워졌어. 내가 이해한다고 생각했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얕고 표면적인 것임을 깨달았거든. 그리고 어느 날 밤 나는 꿈에서 한 여우를 만났단다. 그 여우는 나에게 이렇게 속삭였어. 사람들은 자신의 발자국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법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나아갈 수 있을지는 자신을 얼마나 숨길 수 있느냐에 달려있답니다. 꿈에서 깨어난 나는 그 여우의 말이 무슨 의미인지 곰곰이 생각했어. 그리고 그것이 완벽한 성찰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환영에 불과하다는 깨달음으로 다가왔어. 사람의 마음은 날씨처럼 변하기 쉬운 것이고 그 복잡성을 모두 이해하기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이야. 제이크는 조금 당황한 듯 보였지만 이안의 말을 이해하려 애썼다. 이안 아저씨, 그럼 우리는 우리의 욕망과 믿음을 전혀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인가요? 아니야. 제이크, 이해할 수 있지만 그것이 완전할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말라는 거지. 인생은 여러 가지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얽혀있기에 그것을 다 이해하기란 어렵다는 거야. 우리의 선택과 도덕적 책임은 이러한 복잡성 속에서 더 많은 의미를 찾게 한단다. 제이크는 잠시 조용히 있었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아저씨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아저씨가 항상 그러셨던 것처럼 매일 조금씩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꽤 가치 있는 일이겠네요. 이안은 인자하게 웃으며 말했다. 맞아, 제이크, 우리 모두는 완벽한 이해에 도달할 수 없지만 그 과정에서 배울 게 많지. 결국 인생은 그 긴 여정에서 작은 깨달음을 누리는 거니까. 이 이야기는 이안의 마음에 평생 남아있었고 많은 세월이 지난 후까지도 그는 여전히 호숫가를 거닐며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다. 제이크도 훗날 마을의 현자로 인정받게 되었고 그의 삶 속에서 이안의 이야기는 여전히 반짝였다.